여기 보시면 뭐 포르쉐 있고요, 벤츠도 있고 BMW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저 끝에 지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GV80 차량이 있어요. 근데 어때요? 밀리지 않죠? 얘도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수입차 같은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제네시스 GV80 차량이에요. 여러분, 이 차는요, 수입차 SUV보다도 요즘 국산 SUV에서 인기 최고인 자동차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AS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동급 최저가로 나온 GV80 차량입니다. GV80 3.0 디젤 AWD고요. 20년 11월에 등록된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가요, 10만 채 되지 않았습니다. 92,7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여기서 한 번 더 놀라실 거예요. 정말 최저가다. 와, 이건 진짜 최저가다 놀라실 텐데, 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은 4,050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4,050만 원에 GV80, 그것도 흰 색깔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바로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바로 보러 가실게요. 흰색의 GV80 어떤 차량인지 꼼꼼히 살펴드릴게요. Let's go! 흰 색깔 GV80 많이 기다리셨죠? 네, 오늘 준비했습니다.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흰 색깔 GV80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정도 스펙에다가요, 흰색이면요 시세가 보통 4,300만원 이상 시작이 되는데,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동급 대비해서 정말 최저가 차량입니다. 4,000 초반, 4,050만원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전면부부터 쭉 둘러봤을 때요, 일단 특이사항 같은 거는 크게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상태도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다. 흰색깔 GV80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은 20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에도 이 사이드 리피터도 그렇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흰 색깔을 더 좋아하기는 하는데, 일단 GV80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수입차 느낌이 훨씬 나기는 하죠. 근데 국산 SUV다, 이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묵직하고 실내 마감이나 뭐 이런 가죽 퀄리티가 벤츠, BMW를 보고 만든 수준이기 때문에 수입차 감성이 확 나는 것 같아요. 측면부에도 보시면은 크게 특이사항 같은 거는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중고차 특성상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 조금 흠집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눈에 띄게 아, 너무 지저분하다 할 정도의 흠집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후면부에도 봤을 때 테일 램프 상태 깨지거나 스케치한 곳 없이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어요. 이게 포르쉐 느낌하고 똑같죠.
이 커버도 다 씌워 놓으셨네. 네, 이게 커버까지 다 씌워져 있어가지고 뭐 적재함에 뭐 흠집이 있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누르면 닫혀요. 그리고 어머, 7인승 얘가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버튼 또 누르면 앞에 게 또 닫히고, 그리고 얘를 또 한번 열어볼까? 얘가 또 닫혀요. 그러면 얘를 눌러볼까? 그럼 이렇게 또 열려요. 크로스! 제네시스 4륜의 GV80 차량이 보고 계십니다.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전체적인 썬팅 상태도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게다가 6기통 디젤이라서요, 진동 적고 조용하고 부드러워요. 국산차에서 이런 감성 나오네? 라고 하시는 반응이 많이 있을 거예요. 팰리세이드 3.8 가솔린이나 수입 가솔린 SUV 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름이 그냥 녹아 없어지는 기분 아시죠? 다들 아실 텐데 GV80 3.0 디젤은요, 디젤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 부담은 덜으실 거예요. 실내 공간도 한번 설명을 도와드려 볼게요. 실내 넓으면 대형 SUV만큼요 공간 나쁘지 않죠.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은요, 일단 주름 같은 것도 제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깨끗하게 운행을 하신 것 같아요. 뒷좌석에도 뭐 스크래치가 크게 있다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그리고 ISOFIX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카시트 안전하게 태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버튼은 3열에 얘가 7인승이잖아요. 뒷열에도 앉고 싶다. 근데 넘어가기 솔직히 좀 힘들죠? 여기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세요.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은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타신 것 같아요. 천장 시트에도 오염이 묻을 법한데 오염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뒷좌석에 열선 준비되어 있고 walk-in 스위치도 여기 붙어 있어요. 그리고 수동 커튼 구김 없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 사용감이 있어요. 사용감은 있는데 눈살을 찌푸릴 정도의 사용감은 아닙니다. 주름도요, 많이 잡힌 애들 보면 막 지글지글 잡혀 있잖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하나? 여기 두 줄? 이 정도? 시트 컨디션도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 전동 시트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전동 사이드 미러에 지금 보이실까요? 여기 후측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92,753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경고등 보이시죠? 얘는 지금 타이어 공기압 경고거든요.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진 것 때문에 공기압이 잠깐 떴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출고하기 전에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폼프레셔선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어요. 음성 내비게이션도 쉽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도이치 오토월드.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아니요.
몇 번째 항목.
네, 이렇게 당황하지도 않고 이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음성이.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터치로 준비되어 있는데 열선 들어가 있고요. 통풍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어요. 제네시스 GV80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나쁘지 않은 옵션 꽉꽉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또 충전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저도 옛날 사람이라 107.7 SBS 파워 FM. 핸들에서도 조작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 보시면요, 해지거나 까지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도요, 기분 좋게 타실 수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예요. 가이드라인 선명하게 잘 보이시죠? 전후방 센서가 준비되어 있어서 옆에 전후방 센서 이렇게 보여요. 자동차 키는 2개 준비되어 있고요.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입니다. 국산 SUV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급 감성이 들어가 있죠. 수입차 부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요, 동급 대비했을 때 어떻다? 네, 최저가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도요, 고민하시는 순간 다른 분이 확 가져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난 이 차량 갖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로 전화문의나 문자메시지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제가 다시 스펙 정리 도와드릴게요. GV80 3.0 디젤 AWD고요. 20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가 92,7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정말 최저가 차량이죠. 4,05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4,050만원에 10만 채 되지 않은 GV80, 그것도 흰색의 차량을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해당 차량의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요, 영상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는요, GV80 외에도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똑같은 GV여도 검정색도 있고요, 갈색깔도 있고 빨간색도 있으니까 차량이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에 보이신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 쩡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